거기 저희 추가로 하는 거 몇 페이지 하실 차례세요? 5페이지 밑에. 그래서 거기 김미선 씨로 되어 있는 거 있을 겁니다. 저희 그거 하다가 뭐 했어요? 말았어요. 그래서 그 부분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보시면 일단 여기죠, 연말정산. 네, 그래서 연말정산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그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때 김세준님에다 넣었을 거예요, 아마. 네. 그리고 같이 보시면은요. 첫 번째, 본인의 자동차 보험료 돼요, 안 돼요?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일반에다가 일단 얼마 먼저 넣으세요? 90만원. 그 다음에 거기 밑에 있는 배우자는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이렇게 다른 소득이 두 개 나올 때 있잖아요. 다른 소득이 두 개 나오시면은 무조건 기본값은 100만 원이에요. 합쳐지면 무조건 얼마라고요? 100만 원. 그래서 우리가 옛날 거 푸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것들 확인해 보려고 푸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문제는 아주 많이 나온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합치면 무조건 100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외울 때 이자 배당처럼 이렇게 따로 쓰여져 있는 거는 그 금액에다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자 배당 2000이니 이런 거 외웠잖아요. 근데 거기에 없으면 무조건 100이에요. 합치든 뭐하든. 근데 거기 보시면 요 분은 얼마죠? 합치면 130이죠. 그래서 합쳐서 낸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무슨 과세라 그래요? 종합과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00만 원 넘었으니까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의료비도 넣으시면 안 되죠? 왜 안 돼요? 네, 단순 건강기능. 건강기능은 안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입력하시면 안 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 거 보시면 교육비, 배우자 대학원 안 되고요. 아버지의 원격대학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되죠. 초중고, 초중고에 얼마예요? 80. 그 다음에 취학전 아동 얼마예요? 60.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장기주택 저당차입금인데 요거는 여기 있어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 34번에 있어요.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근데 이거 넣으실 때 지금 거는 되게 애매해요. 근데 앞으로 그 시험에 나올 때는 여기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34번 있죠? 여기에서 더블 클릭 해보세요.
그러면 지문에 이런 문구가 나올 거예요. 몇 년도다. 그리고 대부분 여기 밑에 게 나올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정 and 비거치냐, 고정 또는 비거치냐, 기타 대출이냐, 그 다음에 금액이 얼마냐, 이런 걸 다 확인을 해서 넣으셔야 돼요. 시험 문제에서는. 그리고 요거 아시죠? and의 뜻은 뭐죠? 두 가지 다. 그래서 고정이면서 비거치. 요즘에는 비거치가 많아요. 비거치가 뭐예요? 바로 원금하고 이자 상환 같이 하는 거. 그래서 지문에 어떤 어떤 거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시험 때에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상환기간은 몇 년이래요? 15년. 네. 그래서 여기에다 넣을게요. 15년 이상에서 그냥 지금은 아무데나 한 군데에다 그냥 넣기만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위치만 봐두시고 시험 때에는 몇 년도 거다 요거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15년 이상이냐 아니면 10년이냐 요런 거 나오면 거기에 맞춰서 맞는 칸에다가 뭐 해주시면 돼요? 타이핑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얼마요? 500. 그러니까 이건 옛날 버전이라 지금 거하고 안 맞아요. 근데 시험 때는 뭐 몇 년이네, 고정이면서 비거치네, 아니면 고정이네, 그냥 비거치네. 그래서 and하고 or의 차이점 아셔야 돼요. and는 둘 중 두 개 다 맞아야 and고, and가 그리고잖아요. 그 다음에 or은 둘 중에 몇 개만 맞으면 돼요? 하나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것도 보시면은요. 그래서 요번에 보실 거는 저기 보시면 기부금 동창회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재민은 돼요. 여기 기부금 가셔서 이재민은 여기입니다. 법정. 왜냐면 이재민 관련된 거 원래 국가에서 다 해주는 게 가장 뭐예요? 아름다운 거죠. 네, 근데 국가에서 다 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래서 이제 국가가 아니고 개인이 지원해주는 거 요 부분은 법정. 그 다음에 교회는 종교단체죠. 제일 밑에. 그래서 종교단체에 가셔서 얼마 넣어주시면 되세요? 100만원. 그 다음에 이게 옛날 거 볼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거기 연금저축 있죠. 여기 연금저축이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금융회사나 이런 내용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라고요? 아무거나. 계좌번호도 아무거나. 왜냐면 지금 우리는 그냥 칸하고 어느 칸에다 넣는지, 그 다음에 요걸 넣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걸 보는 게 주목적이기 때문에 안 들어가면 그냥 아무거나 치세요. 네, 내용이 없는 거는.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 차량 구입비 안 돼요. 무슨 차만 된다고요? 중고차. 근데 거기 아무 말 없잖아요. 안 되고. 현금 서비스 안 돼요. 왜냐면 신용카드가 현금 서비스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 되고, 그 다음에 기타 생활용품 되고, 보험료 낸 거 안 돼요. 그 다음에 국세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는 뭐만 돼요? 기타 생활용품. 얼마요? 1,800. 요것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타 생활용품 신용카드에 얼마요? 1,800 넣으시고, 그 다음에 보험료도 안 되고 국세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전근무지는 여기에다 넣는 거죠. 소득명세. 그래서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주로 딴 거 보지 마시고 안 되는 거 위주로 보세요. 왜냐면 시험 문제가 신용카드가 나오면 되냐 안 되냐 구별하는 게 시험 문제거든요. 그래서 안 되는 거 좀 봐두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연도가 안 맞아서 입력하실 때는 2022년도라고 생각하시고 프로그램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종전에다가 주, 해양, 그 다음에 부 12081 34671, 그리고 2010년 말고 2022년 1월 1일에서 2022년 3월 며칠이요? 4일이라고 입력을 좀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6페이지 보시면 밑으로, 아이고, 급여가 얼마예요? 400. 그 다음에 상여가 얼마예요? 100. 그 다음에 출산보육 여기 있어요. 출산보육 여기 월 10만원. 요거 비과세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출산보육에 얼마요? 50. 그 다음에 저기 국민연금은 요 밑에 쪽에 있죠. 그래서 건강보험료가 133250, 장기가 4360. 그 다음에 저기 어디 갔냐. 장기 다음에 고용보험 22,500원, 국민연금 얼마예요? 22만 5천원. 그 다음에 소득세에다가 얼마 넣으라 그랬죠? 18만원 넣어야 돼요. 왜냐면 결정세액 넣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 결정세액이 말 그대로 결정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라 그랬어요. 이분이 전회사에서 얼마 냈죠? 24만원 낸 겁니다. 근데 이분 그만두시면서 우리 그만둔 사람도 연말정산 한다 그랬잖아요. 연말정산 했더니 얼마 나왔다? 18만원. 그래서 결론은 얼마가 부족했다? 얼마가 남았다? 6만원. 네, 그러면 6만원 더 낸 거잖아요. 더 낸 거는 뭐 받으셔야 된다고요? 환급. 그래서 마이너스 나오면은 환급을 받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 거 푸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냥 다양하게 경험해 보려고. 네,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틀렸으면은 어느 부분 잘못됐는지 체크하시면 다음에 맞추면 되잖아요. 항상 우리 목표는 시험장 가서 맞추는 거니까. 그 다음에 정리하시고 거기 밑에 거 보시면 여기로 오세요. 공제받지 못할. 요거는 좀 난이도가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잘 나오는 문제가 아닌지라. 여기로 와주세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 문제 3번 지문에 저기에다가 밑줄 좀 쳐주세요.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정산 내역이다 라고 있으실 거예요. 무슨 내역이다 라고 있어요? 정산. 그래서 정산이니까 여기에서 하는 겁니다. 여기 매입세액 정산. 그래서 1기 확정이니까 4월에서 몇 월이요? 6월 치시고 여기 정산이라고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누르시고 한번 등록해 보세요. 네, 5시 17분에 볼게요. 거기 보시면 여기죠. 그래서 무조건 공식은 1번이에요. 1번이 뭐냐면 매출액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무슨 액 기준으로 본다고요? 매출액. 그래서 무조건 시험 문제는 나오면 1번이세요. 그 다음에 아니요 하시고, 그리고 하실 때 가장 쉽다라기보단 이 위에 있는 글씨랑 뭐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요? 매칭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총공통 매입세액이라고 있잖아요. 거기 박스 밑에 보시면 공통매입세액이 30만원 있고 얼마 있어요? 50 있죠. 네, 총이란 뜻은 그 예정확정 합친 거예요. 그래서 얼마예요? 80. 그 다음에 총공급가액이라고 있으실 겁니다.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되는 건 요 총공급가액도 예정확정을 합치셔야 돼요. 뭐하고 뭐 합쳐야 된다고요? 예정하고 확정 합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정하고 확정 합치면 요렇게 되죠. 거기 보시면 4억에 6억이면 몇 억이죠? 아니 그 4천만 원에 6천만 원이면 1억. 그 다음에 3천에 7천이면 몇 억, 그 1억이잖아요. 그러면 1억에다 1억 더해서 얼마요? 2억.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6개월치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산 나오면 요걸 좀 기억하셔야 돼요. 정산은 6개월치를 계산을 해서 3개월치를 빼는 거예요. 그러면 몇 개월치 남죠? 3개월치 남죠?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 앞에서 6개월치 지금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 지금 지문 보시면 면세라고 되어 있어요. 면세가 6천만 원하고 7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6천에 7천 더해서 몇 억이에요? 1억 3천. 그래서 1억 3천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보실게. 여기 기불공제 매입세액이라고 있어요. 거기 기불공제 얼마라고 있죠? 18만원. 요 기불공제의 뜻이 뭐냐면 예정신고 금액이에요. 예정 때 이미 얼마 처리가 되었다? 18만원이 처리가 되었다. 그래서 내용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지금 계산했더니 여기 보시면 총 얼마 나왔어요? 52만원 나왔어요. 6개월치가. 그 다음에 기존의 예정신고가 얼마 나왔었다고요? 18만원. 그러면 52에서 18만원 빼면 얼마 남죠? 34만원. 그러면 이제 6개월치가 52만원이었고 기존의 3개월치가 얼마라고요? 18만원이니까 요번 3개월치는 얼마만 하면 돼요? 34만원. 그래서 내용은 이렇게 되는데 이거 시험 문제 나오면 전체적으로 싫어하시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잘 안 내요. 그러니까 맞출 확률이 어때요? 적어요. 그리고 얘는 그나마 다행인 게 나오면 3점으로 많이 나와요. 지금은 4점짜리로 나오긴 했는데 그렇게 고득점의 문제로 잘 안 냅니다. 왜 안 내냐면 내시는 분들도 알아요. 이거 잘 못한다. 그래서 좀 저득점의 문제로 내는 경우들이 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와주세요. 여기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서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 지문에 보시면 2기 예정 때 누락한 거래요. 그러면 2기 확정이니까 10월에서 몇 월이에요? 12월. 그 다음에 아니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혹시 150만 원이라고 뜨는 거 있으면 지워버리세요. 스페이스바 엔터 누르셔서 아무것도 없게 만드십시오. 그래서 아무것도 없게 만드는 이유는 우리 보기 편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태에서 거기에 있는 거 등록하시고 그 다음에 뭐까지 계산하세요? 가산세까지 한번 또 해보시기 바랍니다. 10분 후에 볼게요. 항상 이게 우선입니다. 거기 부가세 신고서 보시면 매출 누락이 매출 누락, 매출의 과세, 매출의 카과, 그 다음에 매출의 영세, 매출의 뭐요? 수출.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세요. 어떻게 넣으시면 되냐면 33번에 1000에 100, 그 다음에 34번에 300에 30, 35번에 200, 36번에 얼마요? 300.
이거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각 칸에 맞춰서 뭐 뭐 들어가는지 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것도 보시면 매출 누락 다음에 매입 누락. 그래서 매입 누락은 이렇게 하시면 되시죠. 매입의 과세의 일반, 그 다음에 매입의 카과의 고정, 그 다음에 운반비 500은 매입의 뭐예요? 영세. 그래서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매입의 영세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 매입 누락은 여기죠? 그래서 38번에 일단 200에 얼마예요? 20. 그 다음에 두 번째 거기 컴퓨터 매입은 카드죠? 여기 고정 매입에다 넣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정 매입에다가 얼마에다가 얼마 넣으세요? 1000에 100. 왜 고정 매입인지 이해하셔야 됩니다. 컴퓨터 비품이잖아요. 그 다음에 다음 거 보시면 요게 키포인트예요. 마지막 것도 세금계산서죠? 여기에다 넣는 거예요. 왜냐면 세금계산서 넣는 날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 대신 여기에다가는 뭐만 넣으셔야 돼요? 공급가액만. 그래서 700에 얼마요? 20. 됐습니까? 그 다음에 다음 거 보시면은요. 요렇게 하고 끝나면 좋은 시험이죠? 이제 뭐 계산하셔야 돼요? 가산세. 이거 가산세 4개짜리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세금계산서 합계표 지연제출 가산세. 그래서 요거는 무슨 신고 누락일 때요? 예정신고. 그 다음에 매출과세, 매출영세, 매입과세는 이중공제나 과다 환급일 때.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 전송은 뭐요? 제외. 그래서 참고하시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매출과세하고 매출영세 있죠? 그래서 합치면 1200 곱하기 3 나누기 1000.
그래서 1200 곱하기 3 나누기 1000 하시면은 얼마 나와요? 36,000원. 되셨죠? 그래서 여기 가셔서 넣으시면 됩니다. 가산세 가셔서 여기에다 얼마요? 1200. 그러면 36,000원. 그 다음에 두 번째 신고불성실. 왜냐면 누락했으면 신고 잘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납부세액 곱하기 10% 곱하기 뭐요? 감면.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거기 보시면은요, 첫 번째가 그 매출이 130이고 매입이 120이잖아요. 그럼 130에서 120 빼면 얼마만 세금 내면 되죠? 10만원. 그래서 10만원 곱하기 10%. 그리고 3개월 안에 신고하면 몇 프로 감면이라고요? 75% 빼준다 그랬죠? 그래서 10만원에 10%에 25 하면 2,000 얼마 나와요? 500원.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어디 갔냐? 초과환급 가서 10만원에 얼마요? 2,500원. 그 다음에 다음 거 보시면 이제 납부 불성실. 그래서 납부 불성실은 납부세액 곱하기 미납일수 곱하기 2.2 나누기 몇이요? 만. 납부 불성실이 아니고 납부 지연. 이게 맨날 헷갈려요. 2. 작년엔 2.5여갖고 그전엔 3이었고 그전엔 4였고 그전엔 5였고 계속 줄이곤 있어요. 가끔씩 엉뚱하게 기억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헷갈리면 거기 가서 꼭 누르시고. 그래서 10만원 곱하기 미납일수 91 곱하기 2.2 나누기 몇이요? 만. 그래서 계산기로 계산하시면 10만원 곱하기 90 곱하기 2.2 나누기 만 하면 1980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죠. 여기 10만원에 1900 얼마야? 80원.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세율 과세표준 신고불성실 가산세.
요거는 두 가지 누락했을 때예요. 매출의 영세랑 매출의 뭐요? 수출. 그래서 지금 영세도 있고 수출도 있죠? 500 곱하기 5 나누기 1000 곱하기 25%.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프로그램에서 25% 감면이 안 됩니다. 그건 좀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6,250원. 그래서 여기 프로그램에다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다 500을 치면 25,000원이 떠요. 그러면 여기에서 25%만 하셔도 돼요. 그러면 6,250원. 왜냐면 프로그램 자체에 아직 감면까지는 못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7페이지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 할게요. 그래서 거기 7페이지 보시면 여기 원천징수에서 급여자료 입력 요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할 겁니다. 오늘 수업은. 그 다음에 여기 지급일자 가셔서 다 뭐 하세요? 삭제하세요. 그래서 F5 누르셔서 다 삭제하시고 거기에 있는 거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5분 후에 볼게요. 이거 아닌데 왜 이게 눌러지냐. 일단 급여자료 입력이었죠. 그래서 급여자료 입력의 핵심은 항상 말하지만 수당공제입니다. 그래서 기본급, 여, 상여, 부, 그 다음에 직책, 여, 월차, 부, 식대보조금이 식대예요. 그리고 좀 신경 쓰이면 여기 식대 뭘로 바꾸세요? 보조금 치면 됩니다. 네, 거기 보시면 회사는 매월 10만원씩 보조하고 있고 저기에다 밑줄 치세요. 야간근무 시. 야간근무에는 밥을 주든 밥값을 주든 상관없어요. 예, 여기에서 말하는 식대는 뭐라고요? 점심이에요. 그러면 아무 말 없으면 점심은 돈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야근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 본인 소유 차량을 보유하고 있으면 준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 그 다음에 야간근로 없죠? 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육아수당이라고 안 되어 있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녀 보육비. 근데 똑같은 육아수당이에요. 왜냐면 몇 세 이하 자녀 있으면 주는 거라고요? 6세 이하. 그래서 육아수당도 6세 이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교육비 보조금인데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라 그랬죠. 비과세 치고 교육비 보조금 치고 F2 교육비 쳤더니 보조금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뭘로 돌리라고요? 과세. 그 다음에 여기 오세요. 공제 등록. 네, 공제 오셔서 뭐 넣어 주셔야 되냐면 가불금 넣어 주셔야 돼요. 가불금은 없어요. 맞죠? 그래서 여기에다 가불금 치시고 F2. 모르겠으면 무조건 F2예요. 그리고 가불은 뭘로 넣으면 돼요? 기타. 그 다음에 나오시고 거기 지금 보시면 1월입니다. 그리고 입력은 아무한테나 넣으세요. 그래서 이영민님한테 250에 50에 10대 10에 자가운전 20에 자녀 10에 교육비 30, 국민연금 148500, 건강보험 87940, 그 다음에 장기요양 5760, 고용보험이 14850, 그 다음에 가불이 얼마예요? 40. 그 다음에 74660에 7460. 끝. 그러니까 여기는 얘만 잘하면 솔직히 틀릴 일이 없어요. 맞죠? 근데 이제 좀 전처럼 뭐 야간 근무라던가 이런 식으로 새로 나오는 것들이 하나씩 있어요. 이거 처음 볼 때는요, 헷갈려요. 왜냐면 야간 근무를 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점심만 보는 겁니다. 아침을 주든 저녁을 주든 상관없어요. 이 급여에서는 뭐만 신경 쓰는 거예요? 점심 제공하냐 안 하냐만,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마무리 하십시오.